결혼 연애운이 좋아지는 꿈 10가지. 1. 예쁜 꽃을 받는 꿈. 누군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신호. 2. 누군가 손을 꼭 잡아주는 꿈. 따뜻한 인연이 곧 찾아올 수 있어요. 3. 반지를 받는 꿈. 결혼운 상승. 고백 또는 청혼이 다가올 수도. 4. 하얀 드레스를 입는 꿈. 결혼에 대한 좋은 예지몽. 5. 예쁜 새를 보는 꿈. 설레는 인연의 시작을 알리는 징조예요. 6. 거울을 보는 꿈. 자기 매력이 빛날 타이밍. 누군가 반할지도. 7. 누군가와 함께 춤추는 꿈. 상대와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시기. 8. 바다를 걷는 꿈. 감정의 흐름이 안정돼 연애가 잘 풀릴 징조. 9. 향긋한 향수를 뿌리는 꿈. 매력 어필이 강해질 때 소개팅 운도 올라가요. 10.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는 꿈. 운명적인 만남이 가까워질 수 있어요. 혹시 위 꿈 중 하나라도 꿔봤다면 준비하세요. 다음 꿈의 해몽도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 해몽은 재미와 참고용입니다.